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이 친구? 슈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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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끼끼! 아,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이거 뺏겼단 말이야. 칼 한번 하지 뭐. 아니, 손톱 뜯는 게 아니고 요 입술에 뭐 나가지고 좀 잘 좀 보세요. 눈깔이 좀 쳐뜨고. 아, 미안합니다. 아, 말 걸어가지고. 아, 씨. 아, 근데 룸이 좀 꺼실리긴 하네 진짜. 나이스. 맹지님 소노임 지금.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 소노에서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뭔 행동을 해도 소노에서 끝나는데, 근데 지금 하면 안 돼. 제가 나중에 기회 시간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푸는 시간 드릴게요. 지금은 아니야. 지금 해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해봐. 한 놈 걸려봐. 동규야 들어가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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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laughs> 이것이 배에 힘 꽉 주고. 야, 쟤 뭐 한다. 일단 멀리 날려. 일단 날려. 야, 찰리가 좋겠네, 쟤한테. <laughs> 야, 이 루미 새끼야, 그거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누르고 가고 있지. 잠시, 잠시. 침착하게. 이 새끼가 어디서 맹칼 앞에서, 이씨. 여기. 어? 뭐라?
<laughs> 나이스. 야야야야. 와, 저 들어갈 뻔했어. 씨. 맹지TV 통장은 뭐야? 아, 얘들아, 그런 계정 오면은 형 다 밴한다. 그냥 너거 아이디로 와 제발. 어? 아, 말 시켜가지고. 야, 공 두고 갔는데요? 아, 이러면 1대1 아니야 얘들아. 근데? 아, 야, 받아와야지 루 새끼야. 차! 차! 아, 얘가. 어우, 변태 새끼. <laughs> 아, 오, 그렇지. 이거 왜 똑같은 거 계속 당해주냐니까 루님. 됐어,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어우, 새끼야, 후시딘 씨. 확 발라뿔라. 잘했어요. 빨리빨리 해요, 빨리빨리. 어? 어? 아, 루미 저거 가제 저거 좀, 니도 당하니까 어때? 니도 당하니까 어때? 내가 보니까 내가 찰리를 봐야 돼. 그렇지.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어? 아! 지금 따다 소리에게 돈. <laughs> 나이스. 자, 너무 많이 벌어진 격차. 멘탈이 나가기 시작할 텐데요. 자, 상대팀 승리를 안고 싶나? 맹지한테서 이겨보고 싶나? 하지만 안 된다는 것. 블랙캣!
한 이쯤? 자, 꼬린 넣었죠? 까비. 나이스. 저 똥파리 새끼 저. 그렇지, 나이스. 자, 한 이쯤 날려보는 거예요. 그냥 데이터 쌓기. 지금 사기라는 루미를 해보지만 맹칼 앞에서는 의미가 없고 차단선 바로 지어버리면서 바로 소리에게 돈. 어? 어쩌라고? 잣밥? 오케이, 오케이, 좋다. 여러분들 저 형이 좋은 시간 하나 줄게요. 지금 딱 자, 10초 드립니다. 맹지형 욕 한 번씩 하게 해줄게. 속마음 한 번씩 하게 해주겠습니다. 딱 5초 드립니다. 5, 4, 3, 2, 1. 야, 아니, 씨발 새끼. 이 씨발 개새끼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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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그만, 그만, 그만했다. 그만했다. <laughs> 그만. 잠시 타임. 아, 씨발. 아니, 개새끼들. 아니, 뭐. 여기 봐. 된다니까. 접어. <laughs> 맹지 버스 타는 벌레. 씨발놈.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자, 그만, 그만. 여기까지. 워워. 오케이. 자, 이제 그만요. 자, 갑시다. 자, 이제 딱 지는 궤도 그려졌다. 바로 내가 싫어하는 맵 나오기 시작했거든, 얘들아. 체스터 스튜의 안젤로인 거야. 이게 사실은 체스터 안젤로가 행크 죽이는 게 좀 오래 걸려요. 근데 체스터가 좀 위험해. 근데 행크 밴이었네. 어? 잠깐만요. 비상? 이거 썰지. 좆됐다. 아, 좆됐다, 씨발. <laughs> 왜 던짐 논란. 닉네임 맹동석. 니가 논란이다, 이씨. 어? 아, 이쪽에 없다. 오케이. 아니, 나쁘지 않아. 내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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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러고 나이스. 내가 궁으로 데려가 버려. 까비.
때려지나? 때려지나 친구? 때리고 싶나? 나를 때리고 싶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모기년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자, 멀리 안 간다. 가라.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때리고 싶나 이 친구? 슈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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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끼끼 뚜두 뚜두 캐리. 잣밥. 형이 하니까 <laughs> 재밌어 보인다. 코델 괜찮하네 맞죠? 개킹받노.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런 캐릭 잡으면은 캐리 해버려. 나는 그냥 캐리 해버림. 어? 너 죽고 싶나? 쭉! 쭈쭈! 쭈쭈! 아, 때려지지롱! 어. 너 딱 기다려, 체스터. 스발람. 슛. 에이, 새끼. 너그 동료 죽이러 갈 거야, 지금부터. 너가 안 오면 너그 동료 죽는다. 어? 오네? 어쭈? 오나? 어? 님 안녕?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어? 이 녀석이 어디서? 자, 이렇게 된 거, 자연스럽게 넘겨주고. 그렇죠. 어? 애들 안 된다.
찰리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어? 와. 갑니다. 어? 아, 잠깐, 잠깐. 나이스. 아, 잠깐, 잠깐. 집중, 집중, 집중. 아. <laughs> 넘겨주고, 적에게.
즐거운 뽀로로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요리와, 요리와, 이 새끼. 어서 가라. 지나가라, 저 스튜야. 어디 오노, 어디 오노, 이 도둑놈이. 이거는 갑시다, 여러분들. Let's go! Let's go!